한 손을.
마지막은 제가 할게요.
응? 하지마.
아째!
야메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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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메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진짜 진짜 お前マジでお前お前アイス먹는다고 아까 お前言ってたじゃん。お前ふざけんじゃねえ。
<laughs> 싸우지 마. 싸우지 마세요. 힘들 힘들어요.
아, 내 건데. 내 거라고.
야메나사이.
저희 둘이 또 뭐해?
싸우지 마.
아이큐 아이큐 빡세게.
메추리알.
빡세게.
빡세게.
아이큐를 빡세게.
そういう 빡세게.
아이큐를. 우와,
ちょっと待って、ごめんやけど、それはちょっとセンスあるわ。ちょっと
사쿠야 진짜.
それはセンスあった、ちょっと。それは認めてあげる。
関西人関西人が認めてくれました。
それは認めてる。
関西人の中でも結構芸能上ぐらい
やめろやめろやめろやめろお前。
사쿠야 오늘 기분 어때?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정말.
좋아?
뭔가 거짓말.
아, 머리카락이
거짓말. 야메나사이.
뭐라?
뭐라고?
그러면 저는 귀엽게 온천 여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어... 온천 여행.
귀엽게?
귀엽게. 아니, 소원을 귀엽게. 소원을 귀엽게. 귀엽게. 아, 얘들아. 얘들아! 하지마 진짜.